클리토리스 자극을 좋아하는 여성 파트너를 위한 제품으로는 저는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쌍둥이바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남성용 진동링 제품인데요. 잘로에서 나온 아피스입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른 진동링 제품들을 보면 일단 진동링은 제품 안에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링의 두께가 두꺼워질 수밖에 없고요. 링 자체 두께가 보통 삼 센티미터 이상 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링의 두께만큼 삽입을 방해해서 깊은 삽입이 어렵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제품들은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정확하게 자극을 주지 못해서 기대에 못 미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땡, 땡, 아, 땡, 땡.
퀄리티가 떨어지는 제품들도 많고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아피스 제품은 일단 두께가 가장 두꺼운 부분이 이 센티미터 조금 넘을 정도로 다른 진동링 제품들과 비교해서 얇은 편이라서 깊은 삽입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제가 이 제품이 정말 마음에 드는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링 안쪽에 혹처럼 돌기가 달려 있는데요. 이게 남성의 성기다 생각하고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면 이 돌기가 앞을 향해서 눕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링 전체에도 진동이 오고 이 돌기 안에도 진동기가 달려 있어서 강한 진동이 느껴집니다. 어떤 진동 링들은 써보면 진동은 오는데 이게 제대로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자극해주지 못하는 제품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 아피스 제품은 남성의 성기에 딱 밀착이 된 상태에서 이 돌기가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정확하게 공략할 수 있는 위치에 달려 있어서 남성이 여성의 몸에 피스톤 운동을 할 때 이 돌기가 여성의 클리토리스를 정확하게 자극해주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써봤던 어떤 다른 진동링 제품들보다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피스 제품이 탁월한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다른 진동링 제품들은 여성과 관계 중에 진동 강도를 높이거나 모드를 바꾸려면 링을 착용한 상태에서 링에 달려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야 하기 때문에 관계를 잠깐 멈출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 아피스 제품은 이 충전 박스에 버튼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여성과 관계를 하는 중에도 관계를 멈추지 않고도 이 충전 박스의 버튼을 통해서 진동 강도를 바꾸거나 진동을 멈출 수도 있습니다. 아피스를 만든 회사가 잘로라는 회사인데요. 원래는 유럽 회사였다가 지금은 중국으로 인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잘로가 예전부터 디자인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는 회사인데요. 아피스도 잘로에서 만든 제품답게 디자인이 아주 예쁘고 고급스럽습니다. 공을 들인 제품답게 다른 진동링 제품들과 비교해서 가격대는 조금 높은 편이긴 하지만 그만큼 퀄리티도 좋고 한번 구매하시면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무엇보다 클리토리스 자극을 좋아하는 여성 파트너를 위한 제품으로는 저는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저희 바위몰에서 이 아피스 제품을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바위몰에 들어오셔서 제품 살펴보시고 궁금한 사항이나 제품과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